년을 한 사람인데 그걸 모르겠냐고. 뻔히 알지. 아주 빠꼼이지. 우리 쭈울리 여사님께서 일반미로서. 그런데 가보면 꼭 그런 애들이 있어. 대학생인데 학비가 없어서 돈 벌러 왔어요. 고학해요. 응? 고아원 출신인데 혼자서 검정고시 봐서 대학 들어가서 이러고 살아요. 그리고 걔네들은 진짜 옷도 호스티스 애들은 그 남자들 이렇게 쭈물떡쭈물떡거리기 좋으라고 짧은 치마 입고 들어와. 짧은 치마에 팬티에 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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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고 들어온다고. 그러니까 남자들 쭈물떡쭈물떡거리기가 좋잖아. 그렇게 하고 들어오는데 그런 애들은 옷을 그렇게 안 입어요. 일반미들은. 일반미들은 일반 옷을, 일반 여성들이 입고 다니는 옷 있잖아요. 여러분들이 입고 다니는 옷. 그런 옷을 입고 들어와. 겨울에도 두꺼운 바지 뭐 이런 거 입고 파카 입고 그러고 들어와. 근데 룸사롱 여자애들은 한겨울에도 여름옷 같은 거 하늘 하늘 한 거, 짧은 치마에 위에도 반팔로 다 그러고 들어와. 맨살 내놓고. 그 쭈울리 여사님께서는 일반미였었다냐, 일반미. 파카 입고 까만 정장 입고 그리고 들어오시는 거예요. 근데 똑같아. 똑같아. <laughs> 결국은 2차 나가. 2차. 에? 좀 비싸. 딴 애들 20만 원 받잖아요. 한 5만 원 더 줘야 돼. 25만 원. 그런 거요. 쭈울리 여사님께서 그걸 했다잖아. 중요한 거는 아니 뭐 귀버렸다가 아니라 이태사님 잘 들으라니까. 그러니까 우리 쭈울리 여사님께서는 그걸 한 거예요. 쉽게 말하면 몸 파는 거. 몸 팔던 여자요. 뭐 그거지 뭐. 아니 당연히 신선하지. 남자들 입장에서는. 아니 그거 안 그렇겠어요? 남자들 입장에서는 신선한 거예요. 남자들이 생각하는 게 참 단순한데 정말 남자라는 동물이 정말 단순해요.